예, 유성엽 의원입니다. 오늘 아침에 청문회장을 나오면서 청문회를 좀 잘해야 되겠다 하면서 좀 논어를 펼쳐보니까 우리 공자님의 인물 감식법이 세 가지를 제시를 해주더라고요. 첫째로는 그 사람이 행동하는 동기나 목적을 보라. 둘째로는 그러한 목적을 이루기 위한 행동 방식을 보라. 셋째로 평소 그 사람이 무엇을 즐기고 무엇에 마음을 의지하고 있는지를 보라. 이런 아주 좋은 지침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런 바탕 속에서 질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. 먼저 제 본격적인 질의에 들어가기 전에 아침 오전에 우리 의원님들께서 어떤 질의 답변 과정에서 좀 답변이 좀 더 확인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몇 가지 묻고 제 질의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우리 존경하는 김경협 의원님께서 언론인을 대학 총장으로 만들어준 적이 있느냐 그러시니까 없다라고 답변을 하셨죠.
그렇습니다.
그런데 그 문제의 녹취록을 보면은 말이죠. 문제의 녹취록에 보면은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. 언론인들, 내가 대학 총장도 만들어주고 또 내 친구도 대학 만든 놈들 있으니까 교수도 만들어주고 총장도 만들어주고 이렇게 말씀하신 기억이 있습니까?
없습니다.
그런데 그 녹취록에 그렇게 분명히 들어있어요.
저는 그런 사실은 제가 기자분들과 그런 얘기를 했을 리가 있겠습니까?
아니, 녹취록에 있는데 이따 틀어드릴까요, 이 문제를?
네, 이따 좀 제가 개인적으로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예, 분명히 있습니다.
네.
그 녹취록에.
네, 네, 네.
그래서 이런 기억이 없다라고 하니까 그렇지만은 그러면은 뭐 대학 교수라든지 총장은 아니라도 좀 그 언저리에 가는 분들을 뭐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준 기억이 있습니까? 기자들을?
저는 전혀 그런 적 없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지금 군대 관련해서요. 아까 그 71년도에는 정상 판정이 나왔는데 75년도에 이제 일월종이 나와가지고 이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아까 좀 논란이 있었는데 지금 우리 후보자께서는 신체 검사를 총 몇 번 받았습니까? 군대 가시기 전에 두 번 받았습니까?
아닙니다. 71년도에는 일반적으로 모든 청년들이 받는 것이고요.
예.
그 이후에 제가 40여 년 일이라 정확히 기억은 안 납니다만은 한 두세 번 받지 않았나 싶습니다.
아니, 몇 차례 받으셨냐, 이죠. 아니, 그건 중요한 문제인데, 군대를 가기 전에 신체 검사를,
그러니까 홍성에서 받은 것 같고요.
예.
대전에 가서 통합병원 가서 이의를 제기하니까 거기서 정밀검사를 받은 것 같고요.
예. 예.
한 두 번, 세 번 정도로 기억이 됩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그 차남 경우, 둘째 아드님, 신체 검사를 몇 차례 받았지요?
네네. 차남의 경우는 세 번 정도 받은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. 세 번인가 네 번 받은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.
예, 맨 마지막 받을 때는 이제 수술한 이후에 신체 검사를 다시 받은 거죠.
수술하기 전입니다.
수술하고 나서도 또 신체검사를 받았을 거 아닙니까?
수술하고 나서 이제 최종 확정 판정을 받았죠.
네 차례 받았는데 네 차례 네 번째 신체검사는 수술한 이후에 신체검사를 받은 거죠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. 물론 뭐 적법한 판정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방위를 받으셨고 후보자님께서는 또 둘째 아드님께서는 이제 군대를 면제를 받으셨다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렇게 봐져요. 군대를 좀 안 갈 수 있으면은 안 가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름대로 그 요건을 만들어갔던 과정이 아닌가. 최종 뭐 과정에서야 뭐 그 요건이 충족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의원님, 우선 기본적으로 답변 말씀 올리기 전에 저의 신체적 결함이나 제 자식의 신체적 결함 때문에 군 복무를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나 제 장남은 군대를 필했습니다.
아니 그러니까 <laughs> 여기서 시간 관계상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예.
예. 다만 문제는 지금 제 차남의 경우에 그날 엑스레이에서 나왔지만 아직도 철심이 그 발목에 박혀 있습니다. 10년 전에 박힌 철심입니다. 그리고 저도 아까 말씀드린 60일에서 네,
아니 제가 잠깐만요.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은 이거예요. 이제 1차 신검에서 뭐 현역으로 들어갈 대상이다.
네네,
또 이제 뭐 농구하다가 이렇게 다리를 다쳤다면서요. 인대 파열.
그렇습니다. 네네.
그런데 이제 인대 파열된 상태에서 신체검사 받아보니까 여전히 군대 면제가 안 된단 말이죠. 또 3차 신체검사를 해도 안 되니까 이걸 군대를 확실히 면제를 받으려면은 수술 외에는 방법이 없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그 수술 비용이 굉장히 몇천만 원이 들어가던데 미국에서 아마 한 5천만 원 내지 6천만 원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
그렇게 들어가지 않습니다. 의료보험을 받았기 때문에 네.
아니 이게 의료보험 빼고 의료보험을 받으면 한 2, 3천만 원 부담을 해야 된다라고 들었는데 이게 어떻든 이게 1차 신체검사에서도 안 돼, 2차 신체검사에서도 안 돼, 3차에서도 안 되니까 아 이건 수술밖에는 방법이 없구나라고 해서 수술을 받고 나서 마지막 신체검사에서 군대 면제를 받은 거 아닙니까?
그렇게 들어가진 않습니다. 아닙니다. 네네. 의원님, 아무리면 장가도 안 간 34살의 자식을 전 국민 앞에 얼굴까지 공개해가면서 그렇게 했겠습니까?
저는 그 점이 좀 또 석연치 않습니다. 뭐냐면은 지금 누가 요구도 하지 않은데 공개검증을 하셨단 말이죠.
그것은 언론에서 의혹을 제기했기 때문이에요.
그 아드님을, 아니 그러니까 예 잠깐만요.
네네.
아드님을 불러가지고 공개검증을 하면서 후보자님께서 울먹이기까지 했어요. 비정한 아버지다. 그런데 차라리 우리한테 요청을 하지 그랬습니까? 우리 아들에 대한 검증 부분은 좀 비공개로 청문회장에서 해달라. 그때 우리는 그걸 받아들일 용의가 있었거든요. 그러면 오히려 공개도 안 되면서 정확하게 확인이 됐을 건데 제가 그걸 보면서 과연 진정성이 있는 그런 공개 검증이었느냐.
제가 덜 생각한, 그 점은 제가 덜 생각한 것 같습니다. 여기 제가 갖고 있는 그 영문인데요.
예.
미국 의사의 강력한 권유의 그 기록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. 수술을 해야 된다 하는.
그런데 수술을 하시려고 그랬으면 진즉했어야죠. 신체검사에서 자꾸 그 면제가 거절되고 거절되고 하기 전에.
아니, 사고를 2004년도에 났기 때문에, 예, 그렇게 됐습니다.
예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문제는 뭐 여러 가지 이제 과정이 있고 진실은 다 있겠습니다만은 어떻게든 안 가볼 수 있으면 안 가보기 위해서 그런 과정과 절차를 거친 것 아니냐.
네. 네네.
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.
오늘 저 야당 간사께 특별히 1분 더 드리겠습니다.
후보자께서도 그 1차에서 정상 판정이 나왔으면은 재심 신청을 하지 마시고 바로 그냥 군대 가셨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아까 입대 안 하셨다라고 그랬는데 그냥 입대를 하셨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재심을 신청하기 전에.
아, 저 말입니까?
예.
아, 저는 당시에 대학교 1학년 학생 신분이었습니다.
예.
학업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,
아니 그러니까 졸업하시고 또 원했던 행정고시까지 합격한 이후에는 재심을 신청할 것이 아니라 바로 그냥 군대 입대를 하셨어야 할 거 아니에요. 적극적으로 병역 의무를 수행하고 싶은 그런 의지가 있었다라면.
저희들 때는, 저희들 때 병역 제도는 뭐 고시를 합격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일단 또 행정고시 합격하면 저희들이 행정장교로 갈 수 있는 제도가 있었습니다.
예, 예.
그래서 그 일련의 과정에서 아마 생긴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.
예, 저만 또 시간을 많이 쓸 수가 없으니까 오후 보충 질의 때 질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